대한민국의 법이 무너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삼 일 법제사법위원회 법사위의 국정감사 그 현장에서 대법원장이 신문을 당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헌법이 보장한 사법부 독립 그 상징이죠. 그분이 오늘 국회 증인석에 앉았습니다. 왜요? 국회가 오늘 날짜부로 법 위에 있으니까요. 정치가 법을 이기려 드니까요. 오늘 국회는 국민의 눈앞에서 헌법을 찢었습니다. 그날 대법원의 법은 무너졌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담담하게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죠. 재판 사항을 증언대에 세우는 것은 사법부의 위축을 초래할 우려가 있습니다. 국정감사는 재판의 합의나 판단을 따져 묻는 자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헌법의 명령인 것입니다. 헌법 백삼 조, 법관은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 그게 바로 이 말의 근거입니다. 근데 오늘 국회가 그걸 짓밟았어요. 정치가 법 위에 올라섰습니다. 국민이 위임한 권력이 헌법을 제압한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이제 문제의 핵심은 바로 우리 우파의 어머니라고 하는 추미애 법사위원장, 조희대 대법원장이 증인 선서를 거부하자 추미애는 즉시 그럼 참고인으로 바꾸면 되겠네요. 참고인으로요? 이게 국정감사입니까? 국정조사입니까? 증인은 위증죄가 있습니다. 참고인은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그럼 참고인 전환은 무엇입니까? 법을 피해가는 꼼수입니다. 헌법학자들도 경고했습니다. 참고인 전환은 증인 출석 거부의 우회로이며 재판 중 사건 지르는 명백히 헌법 백삼 조 위반이다. 그런데도 추미애는 밀어붙였습니다. 법원도 행정조직이다. <laughs> 행정조직. 그럼 대법원장이 행정공무원입니까? 이게 바로 오늘의 위법입니다, 여러분. 그 뒤에 일어난 일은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조 대법원장이 인사말을 마치고 관례대로 나가려고 하자 여당 의원들이 앞을 막습니다. 그냥 못 가십니다. 설명하고 가세요. 이게 뭡니까? 이건 감금입니다. 감금. 헌법기관을 물리적으로 막는 행위인 것입니다. 회의장은 고성, 욕설, 삿대질. 한 의원은 조 대법원장 얼굴을 합성한 패널을 들고 이런 사람이 법의 수장이냐며 조롱했습니다. 이게 국정감사입니까? 아니요. 이건 사법부 길들이기 정치극입니다. 이제 중요한 인물이 또 등장을 합니다. 바로 더불어민주당 박균택 의원. 여러분, 박균택이가 누굽니까?
과거 이재명 대표의 변호인이었습니다. 언론 보도에 무수히 많이 보도되었지만 박균택 의원은 이재명 대표의, 대표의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변호인단에 이름을 올렸던 인물로서 대장동 공직선거법 사건에도 변호인으로 참여했던 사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박균택 의원이 조희대 대법원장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공직선거법 사건 번개불 콩 볶듯 처리했죠. 지금도 그 판결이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질문입니까? 협박입니까? 전직 이재명의 변호인이 재판관인 대법원장에게 자기 의뢰인 재판 결과를 묻고 있습니다. 이거야말로 명백한 이해충돌. 법사위의 중립성은 이미 무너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더 소름 돋는 건 그 질문을 던진 사람이 오늘 국정감사를 주도했다는 겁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조희대 대법원장은 끝까지 침착했습니다. 법관이 정치권의 압력에 여론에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야 합니다. 이 한 문장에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그건 자기 변명이 아니라 헌법의 절규입니다. 하지만 오늘 국회는 그 절규를 무시했습니다. 국회가 헌법 위에 군림했던 것입니다. 사법부는 국민의 마지막 방패입니다. 그 방패를 깨트리는 건 바로 정치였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실, 초반엔 원칙적으로 공감한다고 했죠. 그 말이 보도되자 사퇴 압박 프레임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몇 시간 뒤 대통령실이 말을 바꿉니다. 사퇴 요구에 공감, 공감한다는 뜻은 아니었다. 이게 나라입니까? 정치가 헌법의 눈치를 보고 권력이 여론을 따라가며 사법부의 독립을 거래하고 있습니다. 추미애 위원장은 이번뿐만이 아닙니다. 과거에도 증언감정법 개정안을 내서 법사위원장에게 직접 고발권을 주려고 했었죠. 즉 법사위가 이제 검찰 역할까지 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삼권 분립입니까? 그게 권력 중심이라는 말로 표현되지만 이것이 북한에서 중국에서 볼 수 있는 공산당 독재입니다. 그거를 돌려 말해서 그냥 권력 집중 이렇게 이쁘게 표현해 주고 있지만 이것이 바로 공산 독재인 것입니다. 오늘 추미애의 태도, 말, 표정 하나하나가 법사위는 사법부의 상급 기관인 듯 행동했습니다. 그 메시지로 보입니다. 그건 헌법 위반입니다. 여러분, 오늘 국정감사는 뉴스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헌법이 흔들리는 장면이었던 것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끝까지 헌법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국회는 그 헌법을 찢었습니다. 입법부가 사법부를 신문하는 나라. 그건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그건 권력 폭주이며 일당 독재입니다. 오늘 조희대 대법원장은 헌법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국회는 헌법을 짓밟았죠. 법은 국민의 방패입니다. 정치의 칼이 아닙니다. 정치가 법 위에 군림하는 순간 법은 칼이 되고 그 칼끝은 결국 국민을 향합니다. 여러분, 법사위가 오늘 대법원장을 증언대에 세웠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국민이 국회를 세울 것입니다. 그게 바로 민주주의인 것입니다. 오늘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 숱한 많은 질문에 침묵으로 법을 수호했습니다. 비록 수모를 겪었지만 조희대 대법원장은 평소 보이시던 그 모습 그대로 꼿꼿하게 허리를 곧추 세우고 그들에게 맞서서 침묵으로 법을 가리켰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오늘 국정감사 시작과 동시에 국회에 왔던 것은 관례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사법부가 입법부의 존중을 의미하는 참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입법부는 사법부를 짓밟았습니다. 이미 대통령도 끌어내린 그들에게 대법원장 따위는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보이는가 봅니다. 여러분, 진짜 그러합니까? 진짜 이 나라의 국민은 다 죽어서 입법부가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입법부가 대법원장을 겁박하는 모습을 언제까지 지켜봐야 하는 것입니까?